안녕하세요. 2025년 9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스바냐 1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하나님을 등진 삶의 끝입니다. 스바냐는 요시야 왕 시대에 종교개혁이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전 활동했던 예언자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여전히 제사가 드려졌지만 백성의 삶은 우상 숭배와 불의로 가득했던 시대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세상의 신과 권력을 의지하는 이중적 신앙이 만연했던 것이죠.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안일에 빠져 있었던 때입니다. 스바냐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삶, 그 끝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을 함께 살펴보죠. 첫 번째 단락이 1절부터 6절까지인데요. 하나님을 떠난 신앙은 결국 우상 숭배로 흐른다 말씀하시네요. 하나님은 내가 지면에서 모든 것을 멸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멸절이라는 말은 쓸어 담다, 철저히 제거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대충 넘기시는 분이 아니라 철저히 처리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백성들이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면서 동시에 바알을 섬기고 말감이라는 우상에게 맹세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혼합주의예요. 겉으로는 예배하지만 속에서는 세상을 붙드는 거죠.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드리지만 월요일부터는 돈과 성공 그리고 세상 권력을 더 의지할 때가 많잖아요. 스바냐가 경고한 혼합주의 신앙이 우리 안에도 자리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이 7절부터 9절까지인데요. 여호와의 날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심판의 날이다 말씀합니다.
스바냐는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 라고 말씀해요. 여기 잠잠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선 변명도 항변도 소용이 없다는 말씀인 겁니다. 특히 왕자들, 귀족들, 권력자들조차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이방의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은 이방 문화와 권세를 동경하면서 동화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세상 권세와 문화에 물든 사람들까지 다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권세와 유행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백성 정체성을 잃어버리기 쉽잖아요. 교회 안에 있다고, 직분이 있다고, 재산이나 지위가 있다고 심판을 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직 겸손히 회개하는 것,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만이 살 길인 것이죠. 세 번째 단락이 10절부터 13절까지인데요. 안일함과 불신앙은 파멸을 부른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등불로 예루살렘을 두루 찾아 벌하겠다. 하나님은 어둠 속까지 다 비추십니다. 숨겨둔 죄까지 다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죄만이 아니라 태도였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않으시고 화도 내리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아무 일도 안 하신다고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을 무력한 분으로 여기고 자기 방식을 주장하면서 자기 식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13절에 보면 집을 지어도 거하지 못하고 포도원을 가꾸어도 마시지 못한다 말씀하는 거예요. 열심히 일해도 소망이 다 사라지고 헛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의 끝은 결국 허무와 파멸뿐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바냐 1장은 무섭고 무거운 심판의 말씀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단순히 겁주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경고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진 삶의 끝은 허무함과 심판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돌아오는 삶의 끝은 구원과 회복인 것이죠.
스바냐가 경고한 여호와의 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임하셨고 그 심판은 십자가 위에서 예수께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등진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겸손히 회개하고 깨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남은 자의 길이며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겉모습만 남은 신앙을 버리고 참되게 회개하게 하시며 여호와의 날을 두려워하고 늘 깨어 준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믿고 안일한 불신앙을 내려놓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여 날마다 주님께 돌이키고 깨어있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